너무 무섭지?
어. 꽃게 잡으러 가는 중. 과연 몇 마리를 잡을 것인가? 두둥. 차박을 하려고 했지만 차박은 오바 참치인 것 같고, 그리고 얼어 죽을 것 같아. 우리 아무것도 없어서, 그치? 꽃게랑 낙지 잡아서 낙지 호롱이 한 다음에 최소한 30마리 잡아야 돼. 예쁘구만. 한번 열어볼까?
핸드폰 조심해.
응. 안 열어도 되겠어.
노래 껐어.
아, 드디어 바다가 나왔어.
와.
이 무지개 구름을 보신 여러분은 행운에 당첨되셨습니다. 지금부터 7명에게 행운의 편지를 <laughs> 보내도록 하세요. 생각보다 예쁘고 생각보다 너무 추워. 어떻게 끄는 거지? 어? 아. 담요를 덮고, 오빠도 이거 좀 덮어.
아니, 이거 있어.
얼른 가자, 우리가 빨리. 챙겨줘.
잠깐만, 나 차키 좀 챙기고. 네.
이후 영상을 제가 삭제했나봐요. 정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이놈을 매우 쳐주십시오. 일단 저희가 해루질이 처음이라 밤바다의 위력을 몰랐습니다. 10월 바다는 그냥 한겨울 바다랑 똑같더라고요. 남편은 반바지, 저는 레깅스를 입고 들어갔는데 주변을 둘러보니 전부 고무로 된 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말고는 다들 전문가 포스를 풍기면서 이것저것 많이 챙겨오셨는데 다이소 헤드랜턴은 바다에서 거의 성냥개비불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옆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랜턴으로 보니까 좀 보이던데 얼마냐고 여쭤보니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근데 또 웃긴 게 남편이 그 호롱불 같은 걸 가지고 게를 3마리나 잡았습니다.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그날 새벽 집에 와서 같이 꽃게라면을 끓여 먹었는데 꽃게잡이 이틀째. 두둥. 지난번에 게 털리고 나선 만발의 준비를 해가갑니다. 기모 레깅스, 긴팔, 기모티. 반팔 해루질하는데 둘이서 반팔 반바지 입고. <laughs> 야, 기다려. 지금 너 그럴 때가 아니야. 내가 이렇게 잘 챙겨놨었다고. <laughs> 아, 진짜 계열받네.
잠깐만.
응.
랜턴 이거밖에 없어? 두 개?
두 개. 이거랑
세 개. 하나 더 넣었잖아.
하나 더 어디다 이거 그냥 다 여기다 챙겨놨어 내가 잘.
<laughs> 데자뷰. 3트째.
단말기에 인식시켜주세요.
3트째.
날짜까지 나와야 되는데 어제랑 오늘이랑.
<laughs> 어제는 2트째고 오늘은 3트째. 진짜 진짜 가만 안 둬. 다 내가 꽃게 씨를 말린다 오늘. 최소 한 50마리 잡아온다. 아, 이거 1인당 뭐 개수 제한 있나?
아니 없는데.
어.
여기가 덕산이니까.
아.
어.
한번 넘어. 지금 벌써 사람들이 시작했어요. 저기 보이는 불빛들이 다 해루질입니다. 아, 우리 지금 그거 해야 돼.
야.
우리 지금 구호 외쳐야 돼. 구호. 자, 이거 해.
뭔데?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너 안전하다.
쫄보 화이팅! <laughs> 우리는 쫄보라 고수들 앞장 세워서 뒤에서 찔끔 하다가 고수들이 빠져나오기 전에 가장 늦게 가고 가장 먼저 나올 겁니다.
이거 자기 건가?
왜냐면은 밤 해루질은 정말 위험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다이소 통을 연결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해루질 통이 아니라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3,000원 주고 산 다이소 통을 로프에 연결해서 배떼지에 묶었습니다. 짠! 첫 목표물! 너무 귀여워. 이게 홍게야?
어. 7개, 7개.
7개? 근데 너무 귀여워서 놔줘야 돼요.
<laughs>
안녕! 짜잔!
어, 여기 옆에 개 같은데?
골뱅이. 개도 있어? 아니야.
저기구나.
조개야. 이거 골뱅이 뒤집어봐. 뒤집어줘. 살아있는 거 보여줘. 이거 살아있는 골뱅이. 이거 골뱅이 소면 그거 골뱅이 맞잖아.
<laughs> 아니야.
뭐야, 죽어있어?
아니, 살았어.
살아있어? 여기다.
근데 지금 건드려 놔가지고.
이걸 여기 내 통에 넣어줘.
어. 어? 뭐야?
골뱅이 개 걸어가는 거 찍힐라나?
잡아?
어.
이거 봐, 쏙 들어가잖아.
우와. 골뱅이. 생각보다 별게 없었어. 소라랑 이거 뭐더라?
골뱅이?
골뱅이랑 나머지는 다 놔줘야 될 것 같아. 신라면, 파김치.
꿀맛이지, 꿀맛. 밖에서 오랜만에 라면 먹으면.
지금 저희는 독산 해수욕장에서 쓴 맛을 겪고 몽산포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독산 해수욕장에 개불, 쥐불 아무것도 없고요. 오지 마세요. 현재 시각은 새벽 2시 반. 이곳은 천안 호두과자. 호기롭게 가져간 것 중에 먹은 건 라면밖에 없네. 초고추장 왜 가져갔죠? 물 끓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잡아온 걸 보여드릴게요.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골뱅이 2개랑 나머지는 다 놔줬어. 근데 얘가 문제가 엄청 큰데 살아있는지 모르겠어. 저게 모래를 머금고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그 몽산포 앞에
아니 그러니까 살아는 있는데 그 모래랑 같이 왔어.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용물은 있는데 모래야. 야, 이거 일로 와봐. 얘 살아있. 와! 살아있다. 얘 여기 있다. 얘 하나로 나눠 먹자 우리. 5시간 운전해서 간 보람이 있구만. <laughs> 기름값 6만 원을 버린 보람이 있구만. <laughs>
이거 뭐야? 깐 거야?
골뱅이. 골뱅이가 원래 이렇게 생기네요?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잘랐어? 몸통?
안 잘랐어. <laughs> 이게 전부였어.
원래 똥까지 나오는데?
일단 얘 익은 거겠지? 입 벌린 거 보면? 좀 더 익혔어야 되나? 왜 이렇게 먹기가 싫냐?
먹어봐.
<laughs> 오빠 먹어봐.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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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진심? 진짜? 또 먹어봐야지. 내가 알던 골뱅이와는 모습이 다르지만 초장 스푼인 것이요. 다 먹어도 돼?
음. 밖에서 파는 맛 똑같은데?
응. 응, 골뱅이 맛이야. 근데 좀 의적거린다. 좀 많이 의적거린다. 우와! 맛있어.
맛있지? 나도 의적거려.
응, 달아. 근데 의적거려. 달아, 근데.
조금 조금 거리긴 하는데
응, 이거 잘라 먹어보자.
다 익었네 안에. 근데 왜 우리 맨손으로 먹고 있냐?
<laughs> 이거 뭐 젓가락 들기도 미안해. 이거 먹어볼게. 죽진 않겠지? 맛있다.
음, 음.
맛은 있네, 다. 의적거리지도 않아. 구독, 좋아요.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요새 LH도 개 멋있게 나오는 데도 있어? 그치? 이것 봐.
응.
이쁘게 잘 나오는 데도 많아.
예뻐? 공장 단지 같은데?
아니, 옆에서 봤을 때 이뻤잖아.
아니, 그거는 조개 잡는 거고 맛조개는 그걸로 하면 안 되지.
안반수다, 안반수. 뭔가 우리가 찾았나봐. 집안을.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는? <laughs> 오빠 이 정도면 그냥 바다에 소금을 돌려주는 격이야 우리 지금.
아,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자기야.
<laughs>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다. 와. 따라라라따. 러브하우스야 우리. 우리 러브하우스는 움직이는 성이라서 이렇게 <laughs> 안에를 무거운 걸 빼곡하게 채워놔야 합니다. 그리고 모래바람이 들어와서 설거지를 다 해서 가지고 왔는데 장난 아니게 더럽고요. 그렇고 후식으로 먹을 과일이랑 버섯이랑 쌈채소, 마늘 구워 먹을 거. 저는 사람 돼야 되니까 마늘 많이 가져왔고 버섯 썰어왔고 양파랑 청양고추도 가져왔고 그다음 밥 먹어야 되니까 밥도 가져왔고 그다음에 파절이도 가져왔고 그다음에 각종 소스들. 오빠 해봤어 근데? 뭐 있는 거야? 꽃게를 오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딱지를 떼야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다가 해줘. 엉덩이. 다. 그다음에 마요네즈 한 거를 후추랑 이제 올 덮어줘. 와! 됐어. 이거 이제 구우면 돼. 얘도 잡아줄래?
그건 뭔가요?
이거는 낙지.
<laughs> 낙지요. <laughs> 그렇게 거짓말 하셔도 돼요.
쭈꾸미야, 쭈꾸미. 집에
먹물 저거 어쩌려고.
머리를 자를 거예요.
아, 안 되지. 눈알만 아, 왜 머리 자르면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
이렇게 눈을
그게 더 징그럽네. 자를 거면 팍 잘라 그냥. 야.
다 잘라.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다. 그리고 아침에 만들어 온 호롱이 양념장을 집게로 이것저것
한 마리 더 할래? 미안해.
아, 내가 이거 몇 번 말했잖아.
저는 또 혼납니다. 이거 쭈꾸미 호롱이 하는 거.
아, 진짜 개 열심히 호롱이 다 했는데 촬영 안 해놔가지고 진짜 짜증나. 맨날 저래. 맨날 왜 전원을 안 눌러. 멍청이야, 바보야, 뭐야. 이렇게 쭈꾸미 호롱이랑 꽃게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랑 라면이랑 고기랑 밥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머리가 간이 잘 안 되구나. 맛있는 냄새.
와, 아우 뜨거워 뜨거워. 와, 뜨거워 뜨거워.
한입 베어 물어봐. 존맛탱인데? 너무 맛있어. 약간 불향이 가득해.
야, 못 먹잖아. 버리고 갔는데 얘를 먹어.
좀 식혔다 먹어. 식혔다 먹어. 안 돼. 너무 짜서 밥이랑 먹어야 된대요. 근데 너무 맛있어? 짠데 맛있어?
맛있네.
겁나 짜.
<laughs> 맛있죠?
짜. 응.
그만 그만. 너무 많아. 과해 과해.
1부 에피타이저로 호롱이랑 꽃게 먹고 2부는 고기. 저기서는 고기를 굽고 불판이 너무 작아서 여기서 바람을 피해 라면을 끓일 거예요. 그리고 아까 남은 쭈꾸미도 여기다가 다 넣을 겁니다. 내가 청양고추랑 후추도 썰어놨어. 고기 완전 잘 익었는데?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응. 후하. 라면이랑 고기랑 이건 오이김치다.
맞았다고?
파김치 많이 가졌어. 파김치랑 파채랑 쌈장. 소스 덜어줄게. 초장까지 준비 완료. 쭈꾸미 먼저 건져 먹자. 샤브샤브처럼. 우리 움직이는 집 너무 아늑해, 오빠. 다른 데 보는 이런 아늑함 못 느낄걸, 다른 집은? <laughs> 야, 다쳤잖아.
그래.
내 얼굴에 말하고 있는데 왜
아, 그래? 그렇다고 야라니.
먹여.
아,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어때?
응, 응.
맛있어? 난 짧게 잘라.
야, 이게 베스트네. 고기도 맛있어?
응. 아니, 안 먹어봤네?
고기 먹어봤어?
아니. 오빠 근데 까매. 이거 짜파게티야?
먹물 나와서.
<laughs> 짜파게티야 이거? 내가 기미상궁 해볼게. 색만 그렇고 맛은 똑같네, 라면이야.
응.
맛있네. 아우. 수분이 하나도 없네요.
먹어봐. 아, 이건 숯불에 구우면 근데 이래?
오빠,
어?
마른 버섯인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맛있어.
반건조 오징어 스타일이네.
근데 맛은 있어.
오케이, 먹어볼게. 진짜 맛있네.
그지?
오빠 이 버섯 먹어봐. 더 굽자.
<laughs> 맛있어.
더 굽자. 난 전생에 인어공주였나봐.
왜?
나 해산물 좋아하니까 인어공주였나봐.
해산물이 좋아?
밥 다 먹고 후식 타임. 이거 베고 누우면 돼요. 헤헤, 내가 누워볼게. 아, 편해. 아늑하다.
와, view가 미쳤다, 진짜.
너무 귀여워. 너 뭐 얻어먹으려고 왔구나. 들어오고 싶어? 고양아, 들어오고 싶니?
생로병사의 일기 이런 거 같은데? 카메라가 없으면 얘네가 잡힐까 해서 했는데 개뿔 아무것도 없고 오늘 파도랑 바람이 너무 세서 게잡이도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고 집에 가려고요. 아, 진짜 성공하고 싶었는데 그지? 진짜 성공하려고 지금 몇 번을 도전한 거야 우리. <laughs> 여러 번 시도했으나 게잡이에 실패했다는 슬픈 소식. 전문가랑 같이 가는 거 아닌 이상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맛조개도 여러 번 도전을 했는데 맛조개도 저희는 못 잡는 걸로. 이거 먹고 집에 갑시다.
네.
수고했어요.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 그지?
응.
할 만큼 했다. 이 정도면 장비도 사고 할 만큼 다 했다. 솔직히 돈도 많이 쓰고. 안 되는 걸 어떡해. 우리끼리는 오지 말자 이제.
꽃게는 해볼만해. 물때 잘 맞추면.
<laughs> 이런 식으로 지금 N번째.
오늘 물때, 아니 물때가 오늘 안 맞았다. 급하게 왔잖아.
<laughs> 이런 식으로 우리는.
라면 좀 줄래?